노먼 베순. 슈바이처가 아프리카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치료해 주었다면 캐나다 출신 아픈 사람들뿐 아니라 병든 사회를 함께 고치기 위해 노력한 의사예요. 1914년 베순이 의과대학에 다니고 있을 때 제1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어요. 1년 뒤 베순은 캐나다 군인으로 전쟁에 참가해 부상당한 군인들을 옮기고 치료하는 일을 했어요. 그러던 중 독일군의 포탄을 맞아 부상을 입고 캐나다로 돌아와 대학 공부를 마쳤지요. 그리고 군의관 자격으로 다시 전쟁터로 갔어요. 전쟁이 끝나고 나서는 영국 런던에서 의사 생활을 시작했지요. 능력 있는 의사였던 베순은 결혼 후 캐나다를 거쳐 미국에서 개인 병원을 열고 자신의 실력을 마음껏 발휘하며 의사로서 성공한 삶을 누렸어요. 치료비 대신 먹을거리를 들고 오거나 <clears throat> 그조차도 낼 수 없을 만큼 가난한 환자들이 가끔 그를 찾아올 때도 있었지요. 베순은 그들의 처지를 불쌍하게 여겨 무료로 치료해주기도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베순은 자기 자신이 폐결핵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고 절망했어요. 당시 폐결핵은 마땅한 치료법이 없는 병으로 의사인 베순도 모든 것을 포기한 채 죽을 날만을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clears throat> 그런데 마침 확실한 결과가 밝혀지지 않았지만 결핵을 고칠 수 있는 새로운 수술법이 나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베순은 자신의 몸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 수술을 받았지요. 다행히 결과는 성공이었어요. 건강을 되찾은 베순은 폐결핵 환자들을 치료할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을 찾기 위해 애쓰던 중 수술 수술에 필요한 도구까지 직접 개발하게 되었어요. 지금도 배순 늑골 절단기처럼 그의 이름이 붙은 도구들이 수술에 사용되고 있지요. 새로운 삶을 살게 된 배순은 모든 것을 예전과는 다르게 생각했어요. 그는 의술이라는 자신의 무기를 가지고 사람들을 치료할 뿐 아니라 사회도 건강하게 바꾸는 데 앞장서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또한 병에 걸려도 돈이 없다는 이유로 제대로 치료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없도록 나라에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의료제도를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그는 스페인 내전이 일어났을 때도 전쟁터로 달려갔어요. 전쟁 때문에 젊은 군인들이 희생되는 게 안타까웠기 때문이에요. 당시 배순은 이동하면서 수혈할 수 있는 방법을 최초로 개발해 피를 많이 흘린 부상병이 죽는 것을 막아주었어요. 그리고 얼마 후 일본이 동아시아를 차지하기 위해 중국을 침략했다는 소식을 듣고 또다시 전쟁터로 향했어요. 총탄이 날아오는 가운데서도 부상당한 중국의 어린 군인들에게 직접 자신의 피를 뽑아 수혈해 줄 정도로 배순은 온 힘을 다해 그들을 도왔어요. 또한 자신의 의료 기술을 많은 중국 의사들에게 가르치며 환자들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의사가 환자들을 찾아가라는 말을 강조했어요. 중국에서 활동한 지 1년이 지났을 무렵 배순은 전쟁터에서 급하게 수술하던 중 수술용 칼에 손가락을 베이고 말았어요. 얼마 후 손가락에 생긴 상처에 생긴 염증이 온몸으로 퍼지면서 패혈증이라는 병으로 중국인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배순은 세상을 떠났지요. 그의 이름을 딴 의과 대학과 병원이 있을 정도로 중국인들은 배순을 단순히 다른 나라에서 자신을 도와주러 온 의사가 아닌 영원한 친구이자 위대한 영웅으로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자신을 필요로 한다면 그곳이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거리든 총탄이 날아드는 센터든 가리지 않고 찾아가 사람들을 치료한 베순을 여러분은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고 싶나요?